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성실하고 끈기 있게 나아갑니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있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다른 이들로부터 커다란 신뢰를 얻습니다. 정직은 좋은 습관을 가지려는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고 남의 것을 탐내지 아니하며 끈기 있게 도전하고 성실하게 생활하며 누가 보지 않을 때에도 꾸밈없는 정직한 노력이 정직한 마음을 낳고 정직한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을 낳습니다. 태권도를 배우는 아이들은 정직합니다. 누가 보지 않을 때에도 바르게 행동하고 언제나 거짓없는 진실만을 말하며 나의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고 태권도는 규칙과 질서를 중요시하며 친구들과 화합하며 협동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매일매일 수업이 기다려지는 도장, 지금 우리 아이들의 마법 같은 변화가 시작됩니다.